사실 제가 이거를 보고 이게 DIP가 이래서 제가 OA를 생각을 했었던 거였어요.
이 새끼손가락만.
나머지 손가락 괜찮으시고.
작년 한 여름 정도부터 발견을 한 것 같은데 처음에는 골프 치다가 뭐가 불편해가지고 봤는데 이거 왜 이래? 어? 내가 그립을 좀 잘못 잡고 있나? 뭐 이렇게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그때는 그닥 아프지 않았어요. 누르면 아팠는데 얼마 전에 주머니 손 집어넣다가 아! 자극이 잠깐 된 거죠. 그래서 왜 이래? 오, 너무 아프다 해가지고 진짜 어떻게 움직이지도 못하겠는 거예요.
그립으로 치기에는 양쪽이 다 대칭적이니까 그거는 문제는 아닐 것 같고요.
맞아, 맞아. 응. 응.
이게 궤양성 대장염 있으시잖아요. 그게 약간 저는 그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어느 정도는 내과적인 것도 좀 연관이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사실 이렇게 연령대가 젊으신 분이라서 손가락 관절이 올 일이 잘 없거든요.
그죠. 저도 그래서 놀란 거예요.
나이가 젊으시고 또 새끼손가락만 딱 유난히 그러면 내과적으로 궤양성 대장염 때문에 염증으로 인한 그런 문제이거나 아니면 이제 엑스레이 찍어봐야겠지만 새끼손가락 마디가 좀 특별한 모양인 분들이 있어요.
그전엔 안 이랬다니까. 더듬이처럼 튀어나오잖아.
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제 염증은 분명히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엑스레이에서는 <laughs> 엑스레이에서는 티가 안 나지만 뭔가 이제 관절낭 분명히 두꺼워져 있을 거거든요.
아야, 아프다니까 그걸 쑤셔?
네.
아이!
저도. <laughs>
만지는데 한번 혼나고 싶어가지고.
이건 왜 그런 거예요?
이게 그 손가락 마디마디가 좀 공간이 좀 유난히 좁은 사람들이 있어요. 퇴행성 변화가 좀 빨리 올 소지가 좀 있죠. 나이가 젊으시고 대칭적으로 낮고 또 이제 내과적인 약간 그런 질환이 있으시다 보니까 이 내과 선생님이 저 잘 설명해 주실 수 있는
그 자가 면역이나 약간 이상 면역 반응이 여러 관절로 침범을 하는데 보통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척추, 손가락도 류마티스는 두 번째여서 마디가 조금 다르긴 합니다. 근데 가능성이 없진 않죠. 치료받는 분께 일단 잘 다니고 <laughs> 혹시 이것도 관련이 있나요? 물어봐야죠. 네.
관절을 보호하는 면에서는 염증이 이렇게 누를 때 아픈 정도로 있으면 소염제 좀 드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소염제 드실 때 좀 그 궤양성대장염 봐주시는 교수님이랑 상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마.
아, 그래요?
예.
소염제가 여긴 좋고 여긴 안 좋고.
아, 진짜?
<laughs> 예.
네.
좀 저는 그럼 진퇴양난이잖아요. 이거 아픈 거를 그냥 참고 살래? 이거 참고 살래? 빼도 박도 못하는 거네?
장이 안 좋습니다. 그런 궤양성 대장염 환자분들이 소염 진통제를 아예 드시면 안 되나요? 아니면 짧은 기간 한두 번 드시는 거는 그래도 괜찮나요?
먹어야 될 때 먹어야죠.
아, 금기 정도는 아니다.
예. 네네.
네.
제가 봤을 때는 이제 관절의 그 모양이 점점 더 변형되고 너무 튀어나오고 아프면 차라리 그냥 주사를 거기다 맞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
스테로이드 주사가 가장 좋을 것 같긴 해요. 제가 생각하기에도.
여기다가 주사를 놓는다고?
네, 네.
<laughs>
여기는 수면을 해도 난리가 나요. 너무 아프기 때문에.
의사들도 아프다고 하는 여기 주사 맞는 사람, 전신마취 하는 사람 있어요?
아니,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환자분한테 많은 설명해드리고 진행하죠.
네, 아무도 없습니다. 네. 네.
좀 이제 좀 아픈 주사긴 한데.
좀이 아니잖아요.
네?
어느 정도? 맞아보셨어요?
아, 네, 맞아보셨어요.
너무 아파서 엉엉 울면서 주사 맞고 나왔더니 온 환자분이 쳐다봤어요.
진짜?
누가 저렇게 소리를 질렀나.
그럼 나 안 할래.
근데 여기에 대한 진통제는 그 펜타사처럼 막 깔아서 먹어야 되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주사는 여러모로 좋을 것 같고요.
아이, 뭐가 좋아?
네, 마찬가지로 퇴행성 관절염도 완치가 되는 병은 아니잖아요. 이미 퇴행이 된 거니까 그냥 관리 말고는 없는 거죠.
이제 뭐 부위마다 좀 차이는 있긴 하지만 결국 제일 중요한 거는 사용을 좀 줄이는 게 먼저고, 무릎의 관절염 같은 경우는 근육 발달을 좀 하는 게 중요하고.
근육을 키우는 거고. 이런 식으로 갑자기 염증이 생길 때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치료를 해서 통증을 완화시키는 거고.
네, 그쵸, 그쵸.
내가 새끼손가락을 사용하는 게 뭐가 있냐? 약속을 해, 내가 뭐를 해. 이게 사용하는 저기 뭐가 있냐고요.
그럼 더더욱 대장을 봐야겠네요. <laughs> 뭐.
대장도 보고 류마티스 관련 있는지도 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저희 어머니 손을 봤는데 어머니는 다 손가락 마디가 다 그러시거든요. 나 엄마 손가락처럼 됐는데
가족력 있으실까 여쭤보고 싶은데 다 어머님이 또 그런 모양이고, 여러 손가락 다 동시에 왔다는 건 거의 퇴행성의 확률이 높고, 퇴행성은 사실 유전이랑 연관성은 없어요. 퇴행성은 이름 자체가 어쨌든 많이 쓰면서 나이 들면서 생긴 병이고,
어머님들이 많죠.
맞아요.
보통.
어머니들이 많죠.
네네. 여성 호르몬이 훅 떨어지면서 이게 막 발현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정도 연령대의 남성분이 있는 건 쉽진 않거든요.
저희 어머니가 이거 다 아프시니까 뜨거운 거에다가 넣어서 막 찜질 하시는 걸 봤어요. 근데 얼마나 아프시길래 저 뜨거운 거를 참고 나는 못하겠더라고. 나는 만지지도 못했는데 제가 이 고통을 느끼고 다녀 보니까 얼마나 아프겠고 이게 열 손가락이 다 그러시니까.
손가락 관절염의 온열 치료, 그 다음에 뭐 파라핀 치료, 누구나 해라 이런 건 아니지만 도움이 되면 해볼 수 있는 치료는 맞고요.
네. 네.
맞아요. 엄마가 그 파라핀 그거 하시는데 그것도 몇 번 쓰면은 갈고 그래야 돼요? 몇 년째 똑같은 거 쓰는 것 같아가지고
그거 이물이 많이 들어가자면 이렇게 좀 써도 돼요. 이렇게 자주 갈 필요는 없습니다.
그렇죠.
7년째 쓰고 있는데 괜찮아요?
기계도 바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그치?
아드님 몰래 갈고 계시지 않을까요? <laughs> 근데 그게 관리가 쉽지 않거든요. 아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촛농물 다 떨어져가지고 막
맞아요.
맞아.
붓고 하니까 외부에 상처 같은 거 없으면 큰 문제는 없어요.
응.
그러니까 손에 상처 같은 게 있어서 약간 좀 오염되기 쉬운 상황이면 조심히 쓰셔야 되지만,
문제가 파라핀이 수용성이 아니고 또 오일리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손을 닦아도 좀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. 파라핀 아무리 온도가 높다 하더라도 균이 또 생길 수 있고 이게 굳으면서 또 있을 수 있어서 바꾸시는 게 낫지 않을까.
어버이날에 하나 사주시죠.
아니, 제가 한번 써보게 좀 보내주시고요.
<laughs>
저희 어머니 이제, 아, 그래야 되겠네요.
아, 네. 오늘 되게 퇴행성 관절염을 이렇게 협진을 본 기분이어가지고 네, 굉장히 뿌듯했어요. 저는 혼자. 그래도 항상 건강해 보이셔가지고 병 관리를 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
네, 아니, 관리를 잘한다니.
머리로 모든 병을 컨트롤하고 계신 것 같아요.
저도 오늘 들어보니까 실질적으로 전문의 분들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될 때가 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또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질병들 상품 카테고리 많거든요. <laughs> 선생님들께도 제가 앞으로 자주 이렇게 좀 찾아뵙고 이렇게 좀 상담도 좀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
좀, 네, 계속 많은 팔로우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나중에 꼭 사인하고.
네.
아유,
<laughs>